이 한동훈 장관이 비대위원장으로 이렇게 변신한 거는 불과 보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벌써 한동훈은 강남 8학군 신이라는 그런 딱지를 떼버렸습니다. 팔도 사나이로 이렇게 몸이 바뀌었습니다. 가는 지역마다 특별한 인연을 강조해가지고 대환호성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한동훈의 정치력. 제가 어저께 그 신의 한수 가서 얘기를 했는데 정치구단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진정한 정치구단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어저께 보니까 정치구단이에요. 강남 8학군을 벗기가 힘들거든요. 아, 저 뭐 강남 8학군 출신 뭐 등등 이런 얘기를 빨리 벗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벌써 팔도 사나이로 변신됐습니다. 이런 분이 진정한 정치 구단이 아닐까요? 네. 가는 지역마다 아주 독특한 인연을 강조합니다. 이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신년을 맞아가지고 전국 순회를 지금 하고 있는데 가는 곳마다 그 지역과의 인연을 특별히 강조를 하는데 그게 잘 먹혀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형식으로가 아니고 부모 고향과 옛 거주지뿐만 아니라 검사 시절에 좌천을 4번을 당했던 것, 예컨대 부산이라든가 용인이라든가 진천이라든가 또 일산이라든가 이렇게 막 그냥 6개월도 채 안 돼가지고 착착착착 좌천을 4번이나 당한 그의 인연을 강조하는 것, 또 정치를 결심한 곳까지 인연으로 내세웠습니다. 예를 들면 정치를 결심한 곳은 대구 아닙니까? 대구에 내려가 가지고 사인을 처음 해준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기차를 올라올 때 타지를 못 해주고 3시간 정도 대구역에서 사인도 해주고 막 환호하는 시민들에 쌓여가지고 그게 이제 정치 출생지다 대구가 이렇게 딱 네이밍을 했습니다. 아주 탁월한 그의 언어적 선택과 그의 그 가슴의 매칭은 아주 지금 상당히 정치 구단적인 그런 소양, 소질이 풍기고 이미 신선한 의미의 정치 구단입니다. 이분은 다른 사람의 늙고 노회한 이런 정치 구단이 아니라 아주 신선한 정치 구단. 제가 그래서 그 정치 구단이라는 명명을 어저께 신의 한수에서 했습니다. 강남 8학군 출신이 팔도 사나이로 이렇게 이미지를 바꿔나간 바로 그 시간이 불과 며칠 안 되지 않습니까? 불과 며칠 됩니까 이게? 예?
보름 정도밖에 안 됐잖아요. 이렇게 바뀔 수가 있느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 4일 충북도당이 신년 인사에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세 번째 좌천당한 지역이 바로 여기 충북 진천이었습니다. 이건 내가 이 매일 저녁 혼자 책 한 권 들고 가던 케이크집이 있습니다. 진천에서 보낸 시절이 화양연화와 같았다. 똑같은 시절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추미애 당시 법무장관이 검사 한동훈을 수차례 좌천시킨 게 결과적으로 정치인 한동훈의 지역 연고를 전국적으로 확대를 시켜줬다. 바로 이런 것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면 처음에 부산으로 추미애가 법무장관 오자마자 인사를 단행해가지고 새벽에 그냥 한동훈 이하 아주 검사장급들을 갖다 전부 날려버렸습니다. 새벽에 야밤에 칼질입니다. 그게. 그건 있을 수 없죠. 가정이 있는 사람들에게 야밤에 그냥 딱 해서 내일부로 거기 부임하라는 그런 시간도 안 주고 말이죠. 그 일주일 정도는 다 주고 해야 되는데 그걸 당하는 심정은 안 당해본 사람이 모릅니다. 그런 고통을 당했는데 부산으로 바로 부산고검 차장으로 내려갔죠. 부산고검 차장에서 좀 익숙하고 또 잘 이 한동훈은 그 시간을 활용을 참 잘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아주 잘합니다. 그런데 6개월도 채 안 돼가지고 경기도 용인시 용인으로 법무연수원으로 발령을, 연구원으로 발령을 내버렸습니다. 한직으로. 그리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성이 안 차니까 또 충청북도 진천이라는데 진천 거기는 굉장히 지대도 높고 좀 약간 험한 곳으로 알려져 있죠. 그곳에 법무연수원 분원이 있는데 또 쫓겨나갔습니다. 박범계가 장관으로 딱 들어오니까 이 사람은 남자라서 좀 나을까 싶었는데 한동훈 검사장을 어디로 보낸 줄 아십니까? 일산에 있는 사법연수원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부원장, 사법연수원이 옛날에 사법연수원이 있지만 지금 사법연수원이 없잖아요. 로스쿨 돼가지고. 빈 지금 말만 사법연수원입니다. 거기에 사법연수원장은 법관, 판사가 하고 부원장은 검사가 맡게 돼 있는데 거기는 한직 중에 한직, 거기로 또 쫓아버렸습니다. 박범계가 이 두 법무장관 했던 추미애, 박범계. 그래서 저는 그 두 사람을 가장 추한 사람이라, 추한 인사를 했던 추한 사람들, 추한 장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이렇게 많이 좌천을 당한 게 결과적으로는 정치인 한동훈에게 지역에 깊은 연고를 맺어준 겁니다. 전국형으로 확대시켜줬습니다.
안 그러면 한동훈 장관이 진천을 어떻게 갔겠으며, 일산을 그만한 특별한 근무를 어떻게 했겠으며, 용인을 가서 어떻게 근무했겠으며, 부산을 어떻게 근무했겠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거기 가서 그 지역에서 특별한 인연, 생각, 사상의 이런 여러 가지 흐름을 맛보면서 깊은 사색에 들어가서 오늘날 숙성된 한동훈이가 만들어진 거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결국 이제 추 전 장관이 이른바 추윤 갈등을 일으켜가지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아주 유력한 대선 주자로 부상시켜준 데 이어서 한동훈 위원장의 체급도 키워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여기 나오지는 언론에 나오진 않지만 이 범계가 장관이 돼가지고 또 한 체급을 마지막에 피날레를 일산으로 또 발령을 내는 그런 한직으로 발령내는 그런 행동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국 돌면서 인연을 갖다가 강조할 수밖에 없죠. 대구에 가서는 대구는 저의 정치적 출생지 같은 곳입니다. 맞죠? 왜? 대구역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얼마 전에 크게 매스컴에 떠들썩했던 한동훈이 귀경하려고 하자, 대구에 출장 갔다가 귀경하려고 하자 바로 그냥 쓰나미처럼 몰려든 그 대구 시민들이 그냥 환호하고 말이죠. 한동훈 한동훈 하면서 사인해달라고 하고 한 3시간 동안 차를 못 탔잖아요. 물론 저녁 식사는 못 했죠. 그리고 밤 늦게서 올라왔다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그는 정치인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사인해 주는 거, 사인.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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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네. 그러니까 대구는 저의 정치적 출생지 같은 곳입니다. 말 되죠. 그래서 대구하고 인연을 맺은 겁니다. 경북 대구하고 인연을 맺었습니다. 충북도당에 가서는, 충북도당 신년 인사에 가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제가 이곳이 충청북도가 세 번째 좌청당한 진천서 보낸 시절이 나에게는 화양연화였습니다. 화양연화는 꽃 같은 시절을 얘기합니다. 꽃 같은 시절이었습니다. 좌청당한 진천서 공기 좋은 데서 참 거기서 정말 한직 중에 한직인 법무연수원 분원에 가가지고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정말 화양연화 아주 사색의 시간을 많이 가졌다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강원도당으로 이제 신년 인사회를 딱 가가지고, 아, 부모님은 춘천고등학교 춘천여고를 나와서 나는 강릉에서 군대 생활 3년 했습니다 하니까 이건 뭐 강원도하고 인연이 보통 인연이 아니죠. 이거는 완전히 찰떡이죠. 찰떡궁합이죠. 근데요, 그 말이 아주 뉘앙스가 아주 참 좋았습니다. 부모님 아버지는요 춘고를 나오고요 어머니는 춘여고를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춘고 춘여고 하는 것은 그 지방에서 하는 소리죠. 그죠? 춘천고등학교를 춘고, 춘여고 이렇게 하는 말을 언론에서는 춘천고, 춘천여고로 표현했지만 춘고, 춘여고, 어머니는 춘여고, 홍성 출신으로 춘여고를 졸업하셨고 아버지는 춘고를 나왔습니다. 춘천고등학교 춘천여고를 나왔다. 나는 강릉에서 군 생활을 했습니다. 법무관 생활을 했다는 거죠. 강릉에서 전투비행단에서. 이런 강원도하고 깊은 인연. 그 다음에 부산에 딱 가서는 제가 처음 좌천된 장소가 바로 부산입니다. 이건 뭐 유명하거든요. 부산 고검 차장으로 아주 낙향 좌천을 시켜버린 추미애 칼, 첫 칼을 맞은 바로 그 장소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산 이어서 그 시절이 참 좋았습니다. 저녁 때는 송정 방거리 좀 퇴근하고는 방거리 이렇게 걸어가면서 해변을 걸으면서 깊은 사색에 빠졌을 거 아닙니까? 뭐 그거 회상이라든가 아주 참 멋들어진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 청주에서는 또 유년 시절에 자기가 청주 성안나 유치원하고 청주 운호초등학교를 다녔다는 걸, 운호초등학교를 다녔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때 그가 성당에 나가면서 지금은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모르겠지만 복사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복사. 예. 그래서 결국 신선함, 남들하고는 차별화된 비전, 정책을 보여주기만 한다면은 최대 강점인 신선함을 언제까지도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될 수밖에 없죠. 한 위원장의 계산된 패션, 이 패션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참 지지자들 사이에서 화제입니다. 저녁 부산 자갈치 시장하고 그 부산국제영화제 광장을 이렇게 찾으면서 1992 1992 큰 앞에 적힌 회색 티셔츠를 입었는데 이후에 한 온라인 쇼핑몰에서 해당 제품이 실시간 판매 1위에 올랐습니다. 1992년은 부산 연고 프로야구팀인 롯데자이언츠가 마지막으로 우승한 해입니다. 한 위원장이 마지막으로 우승한 해인데 한 위원장이 부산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 위해서 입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민주당, 못된 민주당은 말이죠. 뭐라고 악용을 했냐면은, 롯데 자이언츠가 그 이후로 우승을 한 번도 못했다. 이걸 기념하려고 한 것이다. 이렇게 거꾸로 말이죠. 모욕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저 이재명 당은 빨리 빨리 하루 한시라도 아니 1분이라도 1초라도 빨리 없어져야 될 정당입니다. 저거는 반국가 정당이에요. 민주당은요, 헌법적으로 헌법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정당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지켜야 될 그런 의무가 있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계속 파괴하는 반헌법주의 정당입니다. 법무부 장관 시절에 한동훈 법무장관이 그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민주당 사람들을 향해서 혹시 그 말 아느냐, 반헌법 정당을 아느냐라고 물었습니다. 묻기만 물었습니다. 그거는 너희들 반헌법 정당이 무엇인가를 잘 생각해 봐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이 한 위원장은 검사 시절에 줄곧 술을 마시지 않고 있는데 당내 의원들 사이에는 술자리를 안 하니까 자연스럽게 안면 틀 기회가 없다는 말이 나오기도 합니다. 부산 첫날 일정을 마친 지난 10일 밤 장동혁 사무총장, 김영동 비대위원장 비서실장, 부산 지역 일부 의원들이 부산 방문에 동행한 인사들과 비프광장 인근의 한 식당에 모였는데 한 위원장은 부산 영도에 잡아둔 호텔로 들어가서 휴식을 취했습니다. 한 위원장과 좀 더 소통하고 싶었던 일부 정치인들은 11일 아침 호텔 식당을 찾아서 1시간가량 한 위원장을 기다렸지만 한 위원장은 조식을 먹지 않고 방에 머물다가 오전 9시 30분쯤 현장 비대위를 주재하려 바로 떠났습니다. 기다리던 인사들은 호텔 로비에서 짧게 한 위원장하고 인사만 주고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적인 인연을 그렇게 형성하고 싶어하지 않는 공적인 사람이 자칫하면 공과 사를 분별하지 못할 그런 깊은 인연에 빠져들지 않겠다는 그의 어떤 철학성이 거기에 게재된 거 아닐까요? 참 궁금합니다. 네. 하여튼 제가 어저께 신의 한수에서 처음으로 발설을 했는데 한동훈은 구단이다. 정치 구단이다. 그 아마 제목도 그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어저께 제가 신의 한수에서 제가 거기 신의 한수에 이 정치 칼럼란을 갖다가 하나 제 마련이 돼서 저한테 그걸 좀 일주일에 한 번씩 좀 정치 칼럼 좀 해달라고 해서 저 거기 가서 얘기를 하는데 어저께는 한동훈 제목으로 했는데 한동훈은 정치 구단이다라는 제목으로 그래서 얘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네, 한동훈은 진정한 아주 프레시한 정치 구단이란 사실 제가 아주 기쁘게 그 얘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